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기는 귀문방에 해당되기 때문에 현관 주변에 이렇게 뭘 쌓아두면 안 된다는 거죠. 네. 네, 안녕하십니까. 풍수에 살고 풍수에 죽는 풍생풍사입니다. 오늘은 행운을 불러들이는 현관 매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. 현관 방향에 따라 어떠한 색깔과 또 어떠한 종류의 현관 매트가 좋은지 오늘 심층적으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잠시 뒤 좀 더 자세한 화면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좀 더 자세한 화면으로 옮겨왔습니다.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현관 방향에 따라서 색깔도 다르고 종류가 달라진다는 겁니다. 방위가 아니라 위치가 아니라 현관이 바라보는 방향을 기준으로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제일 첫 번째가 바로 여기 화면을 보시면 네, 현관이 북향일 때죠. 현관이 북향일 때는 수의 기운을 갖습니다. 물이 보면 굉장히 좀 차가운 기운이죠. 그렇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따뜻한 느낌이 드는 매트를 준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 왼쪽에 보시면은 술이 좀 달려있죠. 긴 술이 달린 요런 현관 매트도 좀 괜찮습니다. 예, 약간 좀 고전적이지만 예, 요런 것도 괜찮다고 할 수 있고, 어, 색깔이 보면은 좀 따뜻한 느낌을 줄 수 있는 붉은색 계통이 좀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 두꺼운 매트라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 조금 두께가 좀 두꺼운 매트가 훨씬 더 좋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두 번째는 현관이 북동향일 때죠. 이 북동향은 바로 새로운 운을 관장하는 방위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, 여기에는 되도록이면 흰색 계열을 두시는 게 더 좋겠죠. 그냥 밋밋하게 흰색을 두려니까 조금 심심해 가지고 네, 요렇게 조금 무늬가 있는 것도 괜찮을 수가 있겠습니다. 요거를 한번 참고해 보시고, 그 다음 세 번째가 현관이 동향일 때입니다. 이 동향은 바로 젊음과 패기를 관장하는 방위가 되겠죠. 그래서 여기에 보시면 화려한 꽃무늬라고 되어 있습니다. 예. 무늬가 좀 화려한 꽃무늬 요런 것도 괜찮고, 특히 여기는 조금 젊음과 패기를 상징하는 방이기 때문에 중후하지 않고 좀 발랄하게 가볍게 요렇게 장식을 해 주시면 더 좋겠죠. 네, 그 다음이 현관이 남동향일 때입니다. 남동향은 바로 인간관계를 주관하는 그런 방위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는 옅은 파스텔 톤으로 준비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, 마찬가지로 여기 긴 술이 달린 이런 매트도 괜찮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처럼 너무 화려하지 않고 파스텔 톤으로 해주시면 네, 좋겠습니다.
네, 다섯 번째 현관이 남향이죠. 남쪽은 화의 기운이라고 할 수 있고 여기는 센스를 주관합니다. 예, 센스를 관장한다. 뭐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. 그렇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좀 심플하게 흰색이나 아이보리 계열로 이렇게 두시는 게 좀 좋을 것 같고, 오른쪽에 보시면 좀 안 좋은 매트에 대해서 나와 있는데 특히 남쪽은 좀 화려한 무늬가 있으면 좀 안 좋겠습니다. 그 다음에 동물 무늬, 동물 모양이라든가 동물 무늬가 있으면 네, 그닥 좋지 않다고 합니다. 요거 참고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그 다음에 여섯 번째가 현관이 남서향일 때죠. 특히 남서향은 토의 기운을 상징하고 또 귀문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귀문방은 흔히 나쁘게 얘기하면 귀신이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방향이지만 좀 좋게 얘기를 하면은 신성한 방향이라는 겁니다. 그래서 특히 이 남서방위에는 좀 청결함을 유지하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기에는 굳이 현관 매트를 두지 않으셔도 됩니다. 안 두셔도 되는데 만약에 두실 것 같으면 노란색 계열로 이렇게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기는 특히 귀문방에 해당되기 때문에 현관 주변에 이렇게 뭘 쌓아두면 안 된다는 거죠. 네, 요거는 안 좋은 예라고 표시를 했고, 요 중간에는 기왕에 놓으실 것 같으면 노란색으로 하시면 된다는 그림이 되겠습니다. 그 다음 일곱 번째, 현관이 서향일 때죠. 이 서쪽은 금전운을 관장을 합니다. 예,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는 어, 모양으로 따지면 되도록이면 타원형 아니면 원형 요런 게 훨씬 더 좋을 수가 있겠죠. 핑크색 계열도 괜찮습니다. 핑크색을 쓰게 되면은 집안에 많은 사람을 불러들이는 그런 효과가 또 있는 거죠. 여기는 타원형 매트를 여기 표시를 해놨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덟 번째가 바로 현관이 북서향일 때죠. 북서향은 금의 기운을 관장을 합니다. 그리고 가장, 네, 그 집안의 가장을 뜻하는 방이기 때문에 굉장히 권위가 있는 그런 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볼 때는 북서 방향의 현관의 매트를 두실 때는 최고급으로 값비싼 현관 매트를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 좀 두껍고 고급진 매트 요거를 두게 되시면 현재의 운이 훨씬 더 지금보다 상승한다고 그렇게 전해져 내려오고 있습니다. 네, 이상으로 오늘 짧게 방향별 현관 매트의 종류와 색깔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어, 오늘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단 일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네, 구독과 좋아요, 알람, 공유까지 한 번만 눌러주시고, 마구마구 누르시면 다시 원상태로 가니까 안 되고 한 번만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